좋은 날 제 영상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오늘도 한 가지 이상 좋은 일만 생길 겁니다. 나이 70에 후회되는 결정들. 일부 시간의 무게와 후회의 그림자. 세월은 조용히, 그러나 단단하게 사람의 삶을 흔든다. 70을 바라보는 사람의 마음은 과거의 결정들을 하나씩 되짚는다. 젊고 의욕에 차있던 시절 내린 선택들, 그때는 당연하고 옳다고 믿었던 것들이 지금 돌아보면 아프게 후회로 다가온다. 후회는 단순히 잘못된 선택만을 의미하지 않는다. 소중한 시간을 헛되이 흘려보낸 순간, 마음을 지키지 못한 순간, 자신보다 타인에게 맞춘 결정들은 나이 들어서야 비로소 그 무게가 실감된다. 중년 이후에 느끼는 후회의 그림자는 젊음의 열정과 자신감 속에서 놓친 삶의 소중한 부분을 일깨운다. 2부. 건강을 소홀히 한 결정. 건강은 누구에게나 필수적이지만 젊은 시절에는 그 중요성을 제대로 느끼지 못한다. 과로와 무리한 업무, 불규칙한 식사, 운동 부족, 스트레스 관리의 실패는 70을 바라보는 몸과 마음의 깊은 흔적을 남긴다. 아침 햇살이 비치는 거실에서 몸을 일으킬 때 관절의 뻣뻣함과 만성피로가 삶을 누르는 듯한 느낌은 젊을 때 충분히 챙기지 못한 시간의 결과다. 한때 무심히 흘려보낸 건강관리의 소홀함은 나이가 들어 삶의 자유를 제한하고 후회로 이어진다. 3부. 인간관계에서의 선택과 후회. 젊었을 때는 친구와 동료, 가족과의 관계가 삶의 중심이었고 모든 에너지를 관계에 쏟았다. 그러나 지나친 관용과 무분별한 배려, 필요 없는 관계 유지로 인해 중요한 시간과 에너지를 소진한 경험이 많다. 70의 나이에 돌아보면 불필요한 관계를 유지하느라 잃어버린 고요한 시간, 타인의 요구를 우선시하다 희생된 자기 성장, 과도하게 맞추어 주어 놓친 자기 삶의 기회가 후회로 남는다. 반대로 단절이 두려워 중요한 결정을 미룬 순간들, 용기 내어 하지 못한 선택들 또한 깊은 후회의 뿌리가 된다. 관계를 지나치게 좁거나 두려움 때문에 선택하지 않은 삶의 길은 세월이 지나면서 아쉬움과 함께 남는다. 4부. 재정과 삶의 선택. 젊을 때 내린 경제적 결정 또한 70이 된 마음에 큰 흔적을 남긴다. 무분별한 지출, 지나친 욕심, 준비 없는 미래 계획, 혹은 지나친 아낌으로 놓친 삶의 경험들은 후회로 이어진다. 경제적 자유와 안정은 나이를 먹을수록 삶의 질에 직결된다. 젊을 때 경험보다 미래를 위해 지나치게 희생한 결정들은 늦은 후회로 남는다. 반대로 무분별한 선택과 준비 부족으로 인해 노년을 불안하게 보내는 경우도 많다. 5부. 자기 성장과 꿈의 미실현. 젊은 시절 포기했던 꿈, 도전하지 못했던 기회, 배우지 못한 것들은 세월이 흐른 후 아프게 느껴진다.
중년 이후의 삶을 돌아볼 때 직업적 성취나 인간관계보다 더 큰 후회로 다가오는 것은 바로 자기 자신을 위한 선택을 하지 못한 순간들이다. 나이 70에 서 있는 사람은 마음 깊은 곳에서 그때의 자신에게 묻는다. 그때 용기를 내었더라면 지금 다른 삶을 살고 있지 않았을까? 그 아쉬움은 달콤한 회상 속에서조차 마음을 무겁게 만든다. 6부. 혼자만의 시간과 후회 치유. 그러나 후회는 단순히 아픔만 남기는 것은 아니다. 중년 이후 자신만의 시간을 가지고 스스로를 돌아보며 지나온 선택을 이해하는 과정은 내면의 치유와 성장으로 이어진다. 아침 햇살 속 산책, 책과 글, 취미와 사색은 후회의 무게를 가볍게 한다. 인간관계에서 얻지 못한 평화, 경제적 실수에서 얻은 교훈, 이루지 못한 꿈에서 배운 인내는 지금의 삶을 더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든다. 후회 속에서 얻는 통찰은 미래의 삶을 준비하게 하고 더 이상 후회하지 않도록 지혜를 심는다. 7부. 중년에게 전하는 메시지. 중년 이후 삶을 돌아보는 시간 속에서 우리는 깨닫는다. 건강을 챙기지 않은 선택은 결국 자유를 제한한다. 인간관계에서 불필요한 에너지를 소모한 결정은 후회로 남는다. 경제적 판단의 미흡은 노년의 안정을 흔든다. 도전하지 않은 꿈과 포기한 기회는 마음속 깊이 아쉬움으로 자리한다. 그러나 후회는 단순히 아픔이 아니라 삶을 성찰하고 지혜를 얻는 통로이다. 중년 이후에는 과거의 선택을 돌아보며 남은 시간을 보다 의미 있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힘으로 바꿀 수 있다. 8부. 결론. 70의 나이에 서 있는 마음은 지나온 결정을 돌아보며 무겁기도 하고 아프기도 하다. 그러나 후회 속에서 얻는 통찰과 자기 성찰은 남은 삶을 풍요롭고 단단하게 만드는 원동력이 된다. 중년 이후 우리는 후회를 두려워하기보다 이해하고 받아들이며 남은 시간을 가치 있게 만드는 법을 배운다. 건강과 자유, 자기 성장을 우선하고 관계와 경제, 선택과 도전을 지혜롭게 조율할 때 삶은 비로소 평화롭고 충만해진다. 후회는 지나간 시간의 그림자가 아니라 미래를 밝히는 등불이 된다. 나이 70의 삶은 스스로를 이해하고 사랑하며 남은 시간을 의미 있게 살아가는 여정이다. 일부. 아침, 지나간 시간을 깨우다. 서연은 아침 햇살이 거실 바닥을 가득 채우는 시간에 눈을 뜬다. 고요 속에서 따뜻한 차를 마시며 하루를 시작하지만 마음 한켠에는 지난 세월의 그림자가 스며든다. 젊은 시절 내린 선택들, 그때는 당연하고 옳다고 믿었던 결정들이 이제는 후회로 다가온다. 후회는 단순히 잘못된 선택만을 의미하지 않는다. 소중한 시간을 헛되이 흘려보낸 순간, 건강을 소홀히 한 선택, 자신보다 타인에게 맞춘 결정들. 70을 바라보는 마음은 그 무게를 조용히, 그러나 깊게 느낀다. 2부. 낮, 잃어버린 시간 속 깨달음.
낮이 되면 서연은 집안을 정리하고 정원에 앉아 작은 화단을 돌본다. 손끝으로 흙을 만지며 지나온 삶과 선택들을 하나씩 떠올린다. 젊은 시절 무리한 업무와 과로로 건강을 소홀히 했던 기억. 그때는 젊음이 모든 것을 커버해줄 것이라 믿었지만 70이 된 지금 몸과 마음은 그 무게를 분명히 보여준다. 관절의 뻣뻣함, 잦은 피로, 마음의 작은 불안들은 건강을 가볍게 여겼던 선택의 흔적이다. 그리고 인간관계. 지나치게 맞춰주고 필요 없는 관계를 유지하며 소모한 시간. 그때는 친절과 관용을 미덕이라 믿었지만 지금 돌아보면 자신을 잃어버린 시간이기도 했다. 반대로 단절을 두려워해 하지 못했던 용기 있는 선택들, 포기했던 기회들 또한 마음 한켠을 무겁게 한다. 낮의 햇살 속에서 그녀는 깨닫는다. 후회는 단순한 아픔이 아니라 삶을 돌아보고 이해할 수 있는 통찰의 길이라는 것을. 3부, 오후, 몰입과 사색. 서연은 책을 읽거나 글을 쓰며 자신만의 몰입 속에 잠긴다. 혼자만의 시간 속에서 마음은 가벼워지고 과거의 후회가 하나씩 정리된다. 경제적 선택의 미숙함 또한 마음속 깊이 자리한다. 젊을 때 충분히 준비하지 못한 노후, 지나친 욕심과 무분별한 지출. 그때는 당장의 편안함이나 남의 시선에 맞추는 것이 우선이었지만 이제는 그 선택들이 후회로 남는다. 그러나 후회 속에서도 교훈은 살아난다. 남은 삶을 지혜롭게 살아가기 위해 어떤 선택이 필요한지, 무엇을 지켜야 하는지를 배운다. 이 과정은 혼자서 사색하고 몰입하는 시간 속에서만 깊이 체득된다. 4부, 저녁, 고요 속 성찰. 저녁의 정적 속에서 서연은 일기를 쓴다. 하루 동안 느낀 감정과 깨달음을 기록하며 내면을 정리한다. 혼자 사는 시간은 마음을 자유롭게 하고 자기 삶을 충만하게 만드는 힘이 된다. 과거 내린 선택들, 건강, 관계, 경제, 꿈의 포기 이 모두 후회로 남았지만 그 후회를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과정에서 내면은 단단해진다. 중년 이후 삶의 성숙함은 후회와 성찰 속에서 얻어진다. 밤이 되면 그녀는 창밖을 바라보며 조용히 명상한다. 깊은 숨을 들이쉬고 내쉬며 하루를 돌아보면서 마음은 한층 평화롭고 단단해진다. 후회의 그림자는 이제 교훈과 통찰로 바뀌어 남은 삶의 길을 밝힌다. 5부, 하루 속 후회와 치유. 서연의 하루 루틴은 후회와 치유가 교차하는 시간이다. 아침, 과거 결정 회상, 차와 햇살 속 고요. 낮, 정원과 집안, 사색과 몰입으로 후회 정리. 오후, 글쓰기와 독서, 경제와 관계 선택 성찰. 저녁, 일기와 기록, 자기 이해와 마음 치유. 밤, 명상과 내적 통찰, 남은 삶의 계획.
혼자의 일상 속에서 후회는 더 이상 아픔만 남기지 않는다. 과거의 선택을 이해하고 자기 성찰과 성장의 힘으로 바꾸어 남은 삶을 풍요롭게 만든다. 6부 후회 없는 미래를 위한 깨달음. 좋은 날 제 영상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오늘도 한 가지 이상 좋은 일만 생길 겁니다. 나이 70에 후회되는 결정들. 일부 아침, 고요 속에서 마주한 시간. 서연은 아침 햇살이 거실 바닥을 은은히 채우는 시간에 천천히 눈을 뜬다. 집안은 아직 고요하고 외부의 소음은 먼 세상 이야기처럼 느껴진다. 따뜻한 차를 우려 마시며 창밖의 빛과 바람을 느낀다. 이 시간, 마음은 지나온 삶과 맞닿는다. 70을 바라보는 나이에 서연은 젊은 시절 자신이 내린 결정들을 떠올린다. 그때는 당연하고 옳다고 믿었던 선택들이 지금 돌아보면 아프게 후회로 다가온다. 과로와 불규칙한 생활로 소홀히 한 건강, 필요 없는 관계를 유지하며 소진한 시간, 타인에게 맞춘 삶으로 잃어버린 자기 중심. 그 모든 결정의 무게가 아침의 고요 속에서 조용히 마음을 누른다. 아침 산책은 하루를 시작하는 의식과도 같다. 길가의 핀풀과 새들의 지저김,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잎이 마음을 스치며 지나간 시간을 어루만진다. 혼자 걷는 동안 지난 선택들이 마음속을 스쳐 지나가고 후회의 감정과 깨달음이 뒤섞인다. 이 고요 속에서야 비로소 후회는 단순한 아픔이 아니라 삶을 돌아보게 하는 통찰임을 이해한다. 2부, 낮, 몰입 속 치유. 낮이 되면 서연은 집안을 정리하고 작은 정원으로 향한다. 손끝으로 흙을 만지며 꽃과 풀을 돌보며 마음을 다스린다. 젊은 시절 소홀히 한 건강과 인간관계, 경제적 판단, 포기했던 꿈들을 하나씩 떠올린다. 무심히 지나친 시간들은 이제 후회의 그림자로 다가오지만 동시에 삶의 의미를 새롭게 배우게 한다. 책을 펼치고 글을 쓰는 동안 그녀는 자기 내면과 몰입 속에서 대화한다. 과거 선택의 결과를 비난하지 않고 그 선택이 지금의 자신을 만들었다는 사실을 받아들인다. 경제적 실수나 기회 포기의 아쉬움은 이제는 남은 삶을 계획하고 준비하는 지혜로 전환된다. 낮 햇살이 방 안을 가득 채우고 바람이 커튼 사이로 스며들 때 마음은 한층 가벼워진다. 타인의 시선과 기대에서 벗어나 자기 삶의 속도와 리듬을 회복하는 순간이다. 이 순간 혼자의 시간 속에서 얻는 만족감과 자유는 그 어떤 인간관계보다 깊다. 3부, 오후, 회상의 길. 오후에는 과거의 선택들을 회상하며 조용히 사색한다. 젊은 시절 무심히 흘려보낸 시간들, 이루지 못한 꿈, 포기했던 도전, 지나친 아낌과 욕심으로 놓친 삶의 경험들. 70의 마음은 이 모든 것을 아프게 느끼지만 동시에 교훈을 얻는다.
집안의 한켠에서 차를 마시며 그녀는 스스로에게 묻는다. 그때 조금 더 용기를 냈다면 지금 어떤 삶을 살고 있을까? 그 질문 속에서 후회는 아픔이 아닌 자기 성찰의 재료가 된다. 과거의 선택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며 남은 시간을 더 지혜롭게 살아갈 힘을 얻는다. 정원으로 나가 햇살과 바람, 흙의 감촉 속에서 사색할 때 후회 속에서 얻은 통찰이 마음을 채운다. 자기 자신을 이해하고 잃은 시간을 탓하기보다 지금의 삶을 가치 있게 만드는 길을 찾는다. 4부, 저녁, 고요와 기록. 저녁이 되면 집안은 깊은 정적에 잠긴다. 서연은 창가에 앉아 일기를 쓴다. 하루 동안 느낀 감정과 깨달음, 후회의 순간과 통찰을 기록하며 마음을 정리한다. 과거 내린 선택들은 후회로 남았지만 그 후회를 받아들이고 이해하는 과정 속에서 내면은 단단해진다. 불필요한 관계, 포기한 꿈, 경제적 판단의 실수, 건강을 소홀히 한 시간. 이 모든 것이 삶의 무게로 다가오지만 동시에 성장과 치유로 이어진다. 밤이 되면 창밖의 어둠과 달빛 속에서 조용히 명상한다. 깊게 숨을 들이쉬고 내쉬며 하루를 돌아본다. 혼자 있는 시간 속에서 마음은 평화롭고 단단해지고 후회의 그림자는 통찰과 교훈으로 바뀌어 남은 삶을 밝히는 빛이 된다. 5부, 하루 속 후회와 지혜. 서연의 하루는 후회와 치유, 사색과 성장으로 이어진다. 아침, 과거 결정 회상, 차와 햇살 속 고요. 낮, 정원과 집안, 몰입과 사색으로 후회 정리. 오후, 글쓰기와 독서, 과거 선택 분석과 자기 통찰. 저녁, 일기와 기록, 마음 치유와 내면 성찰. 밤, 명상과 계획, 남은 삶을 위한 지혜 구축. 혼자의 일상 속에서 후회는 더 이상 아픔만 남기지 않는다. 그 속에서 삶의 의미와 가치를 발견하며 남은 시간을 풍요롭고 단단하게 살아갈 힘으로 바뀐다. 6부, 후회 없는 삶을 위한 깨달음. 70의 삶은 지나간 결정들을 돌아보는 과정이다. 그러나 후회를 단순히 붙잡고 있어서는 안 된다. 중년 이후 우리는 후회를 이해하고 받아들이며 남은 시간을 가치 있게 살아가는 지혜를 배운다. 건강을 소홀히 하지 않고 몸과 마음을 돌보는 선택. 불필요한 관계를 줄이고 자기 삶을 지키는 선택. 경제적 준비와 미래 계획을 현명하게 하는 선택. 꿈과 도전을 포기하지 않고 자기 성장을 이어가는 선택. 이 선택들은 남은 삶을 후회 없이 살아가는 길이다. 7부 결론.
나이 70에 서 있는 마음은 과거 선택의 그림자를 느끼지만 동시에 교훈과 성장을 얻는다. 후회는 삶의 무게가 아니라 남은 삶을 더 깊고 단단하게 만드는 길이다. 중년 이후 우리는 후회를 두려워하지 않고 이해하며 남은 시간을 가치 있고 의미 있게 살아간다. 스스로를 지키고 내면의 행복을 키우며 남은 삶을 의미 있게 만드는 것. 그것이 바로 나이 70에 비로소 깨닫게 되는 삶의 지혜이다. 서연은 아침 햇살이 거실 바닥을 은은하게 채우는 시간에 천천히 눈을 뜬다. 집안은 아직 고요하고 외부의 소음은 먼 세상 이야기처럼 느껴진다. 따뜻한 차를 우려 마시며 창밖을 바라보고 바람과 빛이 만들어내는 작은 움직임을 감각한다. 이 시간, 마음은 지난 삶과 조용히 마주한다. 70을 바라보는 나이에 젊은 시절 내린 결정들이 하나씩 떠오른다. 그때는 당연하고 옳다고 믿었던 선택들이 지금 돌아보면 아프게 후회로 다가온다. 과로와 불규칙한 생활로 소홀히 한 건강, 필요 없는 관계를 유지하며 소진한 시간, 타인에게 맞춘 삶으로 잃어버린 자기 중심. 그 모든 결정의 무게가 아침의 고요 속에서 마음을 조용히 누른다. 서연은 아침 산책을 나선다. 길가에 핀 풀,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잎, 새들의 지저귐이 마음을 스친다. 혼자 걷는 동안 지난 선택들이 마음속을 스쳐 지나가고 후회의 감정과 깨달음이 뒤섞인다. 아침 햇살과 바람 속에서 후회는 단순한 아픔이 아니라 삶을 돌아보게 하는 통찰임을 이해한다. 2부, 낮, 몰입 속 치유. 낮이 되면 서연은 집안을 정리하고 작은 정원으로 향한다. 손끝으로 흙을 만지고 꽃과 풀을 돌보며 마음을 다스린다. 젊은 시절 소홀히 한 건강, 지나친 인간관계, 경제적 판단, 포기했던 꿈들을 하나씩 떠올린다. 책을 펼치고 글을 쓰는 동안 몰입 속에서 과거 선택과 대면한다. 경제적 실수나 기회 포기의 아쉬움은 남은 삶을 계획하고 준비하는 지혜로 전환된다. 과거의 선택을 비난하지 않고 그 선택이 지금의 자신을 만들었다는 사실을 받아들인다. 햇살이 방 안을 가득 채우고 바람이 커튼 사이로 스며들 때 마음은 가벼워진다. 타인의 시선과 기대에서 벗어나 자기 삶의 속도와 리듬을 회복하는 순간이다. 혼자만의 시간 속에서 얻는 만족감과 자유는 그 어떤 인간관계보다 깊다. 3부, 오후, 회상의 길. 오후에는 과거 선택들을 회상하며 조용히 사색한다. 젊은 시절 무심히 흘려보낸 시간, 이루지 못한 꿈, 포기했던 도전, 지나친 아낌과 욕심으로 놓친 경험들. 70의 마음은 이 모든 것을 아프게 느끼지만 동시에 교훈을 얻는다. 집안 한켠에서 차를 마시며 스스로에게 묻는다. 그때 조금 더 용기를 냈다면 지금 어떤 삶을 살고 있을까?
그 질문 속에서 후회는 아픔이 아닌 자기 성찰의 재료가 된다. 정원으로 나가 햇살과 바람, 흙의 감촉 속에서 사색할 때 후회 속에서 얻은 통찰이 마음을 채운다. 자기 자신을 이해하고 잃은 시간을 탓하기보다 지금의 삶을 가치 있게 만드는 길을 찾는다. 4부, 저녁, 기록과 성찰. 저녁이 되면 집안은 깊은 정적에 잠긴다. 서연은 창가에 앉아 일기를 쓴다. 하루 동안 느낀 감정과 깨달음, 후회의 순간과 통찰을 기록하며 마음을 정리한다. 과거 내린 선택들은 후회로 남았지만 그 후회를 받아들이고 이해하는 과정 속에서 내면은 단단해진다. 불필요한 관계, 포기한 꿈, 경제적 판단의 실수, 건강을 소홀히 한 시간. 이 모든 것이 삶의 무게로 다가.